안녕하세요. 비디오에서는 CS25 플러스 기기에서 Wi-Fi QR 코드를 스캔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 다른 사람이 그들의 안드로이드 폰으로 QR 코드를 생성하면 제 다른 폰에서 네트워크 및 인터넷으로 이동할 것입니다. 그런 다음 그냥 이 설정 아이콘을 클릭하고 공유합니다. 그런 다음 패턴으로 확인할 것입니다. 이제 여기 QR코드가 있습니다. 그리고 삼성폰에서 열 수 있습니다. 카메라 앱을 열고 거기서 QR코드를 스캔하세요. 그러면 와이파이를 클릭하기만 하면 연결됩니다. 또는 대신에 설정에서 이 버튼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설정으로 가세요. 그런 다음 설정에서 연결로 가세요. 와이파이 이 QR코드 아이콘을 클릭하세요. 이제 QR코드를 스캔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스캔하고 그 네트워크에 연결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